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해설 영상, 자신이 학부모라고 말하는 수상한 그녀. CCTV 화면 속 여자가 학교 옆 도로를 빠르게 걸어간다. 여자의 속마음 자막. 아무 일 없는 척 나는야 학부모. 경찰이 여자를 뒤쫓는다.
거기서 봐요.
자막, 그들에게 무슨 일이? 몇 분 전, 경남 창원시.
네, 112 상황실입니다.
아, 도와주세요. 남편이 딸 전화를 받고 나갔는데 계속 연락이 안 돼요.
경찰은 피싱임을 직감한다.
출동해 볼게요.
자막, 현재 빌린 돈을 갚지 않은 딸을 데리고 있다며 돈을 갚지 않으면 딸에게 위해를 가하겠다는 보이스피싱범. 전화를 받은 피해자는 오로지 딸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현금 1,000만 원을 챙겨나갔습니다. 금전 피해를 막기 위해 한시가 급한 상황. 경찰은 피해자의 인상착의와 차량 정보를 파악한 후 휴대전화 GPS를 이용해 주변을 샅샅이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같은 시각 CCTV 영상 속 학교 앞 도로에 흰색 승용차가 멈춰서고 운전석에서 50대 남자가 내린다. 남자는 현금을 건네주기 위해 횡단보도 건너 약속 장소로 가고 전달책 여자를 만나서 준비해온 돈을 건네준다.
얼른 가져가 있어. 인자 다 된 거지?
네네.
남자는 이제 우리 딸을 풀어주겠지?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차로 향한다. 악마의 미소 그림이 전달책 여자의 머리 위로 뜬다. 이때 때마침 현장에 도착한 경찰. 피해자와 피해자 차량을 발견하고 흰색 승용차 뒤에 경찰차를 세운다. 현금 전달책 여자는 도망가지 않고 주위를 서성인다. 경찰이 피해자에게 다가가는데 피해자는 아직 보이스피싱임을 모른 채 피싱범과 계속 통화를 하고 있다.
아버님, 누구랑 통화해요? 잠시 끊어보세요.
안 돼요. 지금 내 딸이 위험해요.
여자가 슬금슬금 자리를 떠나려고 하자 경찰이 다가간다.
잠시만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네? 아니, 저는 여기 학교 학부형인데 화장실을 찾고 있거든요.
화장실이요?
네, 이쪽인가? 아우, 도대체 화장실이 어디 있을까?
여자가 자연스럽게 자리를 피하더니 코너를 돌아 이내 시야에서 사라지고 만다. 한편 피해자는 혹여나 딸이 잘못될까 싶어 안절부절하며 휴대전화를 손에서 놓지 못하고 있다. 경찰이 계속해서 피해자에게 피싱임을 알려준다.
아버님, 따님은 무사하대요. 지금 그거 사기 전화예요.
사기라고?
피해자는 그제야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인지한다.
돈 누구한테 주셨어요?
아까 여기 있었던 여자한테.
어? 학부모라고 했던 그 사람?
경찰이 서둘러 뛰어간다. 그 사이 범인은 빠르게 코너를 돌아가고 있다. 뒤쫓아간 경찰이 저만치 앞에 가는 범인을 불러세운다.
거기 멈춰보세요.
범인이 다가온다.
조금 전 아버님한테 돈 받아갔죠?
아, 그게, 네, 네, 네.
같이 좀 가시죠.
자막, 다행히 가방 속 현금 1,000만 원을 되찾고 현장에서 범인을 현행범으로 체포하였습니다. 검거 완료. 전화금융 사기로부터 시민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찰청.